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에 1부는 스카프들, 오, 나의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. <laughs> 나의 심장이 꽃이 피었는데 얘는 판매할 정도는 아니에요. 꽃은 피었는데 이파리는 하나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심장이 벌렁벌렁했습니다. <laughs> 그 젤도 초이스가 안 됐습니다. 초이스 된 애들은 저기 따로 있습니다. 왜냐? 꽃은 피고 있으나 이파리들이 이제 막 새순 돋고 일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도 아니, 플라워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. 가끔 이름 생각 안 날 때가 많아. <laughs> 캘리플라워? 컬리플라워. 컬리플라워인데 얘는 꽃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이파리가 그렇게 싱싱하진 않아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은 얘는 꽃이 피고 있는데 사이즈도 좋은데 이름을 몰라요. 이름, 아우, 꽃대도 많이 올라오네. 이름 알고 그럴 때 이제 다시 영상 다 올려볼게요. 그리고 오늘은 바이올렛들도 몇 개 나갑니다. 바이올렛들은 2부에 나가니까 오늘 밤 8시 반은 스카프, 9시에는 이 바이올렛들. 자, 러시아에서 온 바이올렛들 이제 많이 컸어요. 국내에서도 구입했고 제가 혼자 다 구입할 수 없어. 엄청 많아요. 엄청 엄청 많아졌어요. 또 친구 것도 갖고 와버렸어요. 친구가 직장 다니는 바람에 제가 제 몫이 되었습니다. 친구 것도 있고 제 것도 있고 저랑 친구랑 거의 같은 꽃을 키우니까 이런 애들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고입니다. 예고. 얘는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얘는 화이트 골드 같은데 이 정도는 저한테는 껌이에요. 너무 작아서 분양하지 않습니다. 좀 키워서 잡아먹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9호분에 있어요. 깜장에. 그래도 <laughs> 9호분에서 열심히 크고 있는데 아직 제가 만족하게 키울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서 너도 일로 와보라. 이리 와보라. 자, 이렇게 기다렸다가 예쁜 애들 나오면 얘네들 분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장 벌렁벌렁 했습니다. <laughs> 심장이 꽃이 폈는데 심장 구하고 싶으신 분들 줄 서 있는데 지금 이 상태로는 못 내보내요. 자, 그러니까 1부는 8시 반, 2부는 9시에 바이올렛.
와우, 얘는 국내에도 많은 애예요. 미니종 네스클링 블루, 레스클링 블루, 레스클링 블루. 아우, 이름들이 어려워서. 예쁜이, 영희, 순이, 철수 이렇게 하면 안 좋아? <laughs> 자, 이쪽은 꽃 많이 핀 애들. 자, 살로메도 있고. 자, 사이즈가 엄청 좋아서 포장할 때 죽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또 영상 올리는 거 애부 해봅니다. 벨로어입니다. 벨로어. 이제 꽃 필라고 준비 중입니다. 자, 저쪽에 대기 중입니다. 아우, 꽃밭입니다. 꽃밭. 자, 이제 1부, 2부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따 저녁에 봐요. 안녕.